안녕하십니까. 문화예술의 씨를 뿌리고 꽃을 피우는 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예술누리TV 문화초대석 예술가를 모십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을 시인 낭송가 김춘경입니다. 오늘은 문학사랑 운영이사님이신 이찬로 시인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찬로 시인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찬호입니다.
네, 오시는 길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예, 잘 왔습니다. <laughs>
<laughs> 예, 선생님 여기서 뵈니까 반가운데요. 우리 선생님이 제가 듣기로 여태까지 시집을 벌써 11권이나 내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집을 많이 내셨는데 본인 소감 좀 말씀 주시죠.
누구나 겪는 일상적인 이야기로 처음 시집을 내러 갈 때는 무척 망설였는데 막상 책을 발간하여 신문과 방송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시집을 찾아 읽고자 하여 마음이 흐뭇합니다.
네, <laughs> 대전광역시청에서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공무원과 시집, 글쎄요, 약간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요. 처음에 어떤 계기로 시를 쓰셨고 언제 등단을 하셨는지요?
예, 30여 년간 공직생활 중 그동안 시민들과 생활하면서 공직자로서 느낀 것들을 정리하여 주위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였습니다. 등단은 98년도 9월 문예한국의 빗속에서 2편으로 등단하였습니다.
네, <laughs> 그러셨군요. 30여 년 동안 그것도 서민들 가까이서 공직 생활을 해왔다고 하셨는데, 시의 소재도 그럼 그 서민들의 생활과 밀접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저는 대전에서 학교를 나오고 공무원이 되어 일선 면사무소에서 20여 년, 대전시 동사무소, 구청과 시에서 20여 년 동안 근무했습니다. 그래서 시의 소재는 시민들과 밀접한 내용도 있고 고향이나 친구 이야기, 가족 이야기, 직장 이야기들입니다.
네, 일상의 그 생활이 그대로 다 시로 표현이 됐겠네요. 예, 그럼 살면서 그 본인이 가장 그래도 애착하는 시라고 할까요? 애성하는 그 자작시 한 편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시낭송은 안 해봤습니다만 아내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네, 제목이 아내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아내에게 한마디. 가을거리 어느새 단풍들이 봄에 싹을 틔워 여름에 잎을 피우고 가을엔 열매 맺고 추운 겨울을 대비하기 위하여 아내는 그렇게 낙엽이 되었다.
자연의 순리, 조물주의 사랑이지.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없지. 겨울에는 먹을 것이란 찬 얼음뿐이었지. 살기 위해 누구나 그렇게 하나보다. 억울하지, 아깝지. 난 한 것도 없는데. 거리를 걸으면서 저 낙엽을 받고 낙엽이 아프다는 소리를 들으며 처의 손을 꼭 잡았지. 그래, 고생했어. 나와 같이 온 것을. 비가 오네. 늦은 태풍이라네. 우린 태풍에 피해가 없지. 우리 애들은 피해가 없지. 아침에 나오면서 다시 한번 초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 낙엽의 아픈 소리를 듣고서야 정신이 난다.
네. <laughs> 아, 너무 좋으네요. 아, 아내한테 그래, 고생했지, 고생했어. 그 한마디. 누가 들어도 정말 마음이 녹아내릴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고요. 아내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외에도 가족에 대한 시를 많이 쓰셨다고 들었는데요. 평소에 그럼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혹시 많으셨나요?
네. 부족한 저를 도와 열심히 사는 아내와 자녀들에게 늘 고맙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착실하게 성장한 애들이 부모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정말 자랑스러운 그런 아버지이시고 남편이셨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아 보이고요. 우리 이찬로 시인님 앞으로 그 문학활동 계속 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후의 여정에 있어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저희 시집을 찾는 분이 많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써서 주위 분들에게 저희 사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좋은 이야기가 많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바쁜 시간에 이렇게 귀한 만남 있게 오셔서 초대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이찬로 시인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또 새로운 분과 또 좋은 이야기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